자, 백십일 강이 되겠습니다. 백십일 강은 지금 말한 대 전에, 직전에 말한 대로 세상 사람들은 본질을 모르니까, 근본, 근본을 모르니까 가르치는 것이 옳은지 그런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삼 대 성인이라고 하는 성인들 있잖아요. 세상에서 성인이라고 말한 뭐 석가, 공자, 예수 이 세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이 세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옳은 것이냐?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왜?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럼 어떤 사람이 옳을까? 기준을 알고 보니까 기준은 당연히 처음에 생겼던 그 기준 아니에요. 태초학, 창세기 일, 이 장하고 사탄이 개입하지, 개입하기 전 창세기 일, 이 장하고 한자 옥편 일, 이 획, 그보다 더 근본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이만한 유물 하나 나와도 오백 년, 백 년만 돼도 아이고 오래된 것처럼 그냥 그거 별거나 된 것처럼 그러지만은 그게 무슨 그게 쓸데 있어? 아무 쓸데없어. 진짜 백인은 태초 아니에요, 태초. 하나님이 우주와 만물을 창조해 내셨다는 것이 동양서적의 동양문헌의 가장 고전, 오래된 한자, 옥편, 그리고 서양의 뿌리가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서양 문명의 뿌리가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창세기 일, 이 장. 그보다 더 깊은 것이 있으면은 한번 저한테 한번 가지고 이런 것이 있다 그러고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아니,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그보다 더 깊은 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댓글 한번 달아주시라니까요. 그러니까 가장 오래된, 가장 정확한, 다른 것이 섞이지 아니하는 그 글자가 한자 옥편이고 그 문헌이 창세기란 말이에요. 그 두 개를 가지고 객관성을 확보해 놨는데 그것이 기준이 안 되고 뭐가 되겠어요? 거기에 안 맞으면은 틀린 거지. 그러니까 석가가 얘기했던, 공자님이 얘기했던, 예수님이 얘기했던 누가 맞을까? 그 얘기가 이제 백일에 딱 드러나버린 거예요, 이제.
거짓말 성인이구나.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거짓말 성인. 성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 아니가. 거짓말하거나 왜곡되거나 진리가 아닌 것을 말한 것을 어떻게 선생이라고 말해? 아, 거기서 내가 나를 따르라 그렇게 했으면은 최소한도 영혼까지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에요? 그 생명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죽음도 책임, 책임을 못 져. 그러면 당신은 당신 죽지, 죽지 않는가 한번 보자고 말이야. 아이고, 땅이 본체가 아니야. 하늘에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나는 살아서 왔다 갔다 했으니까. 아, 생각해 보세요. 인류가 지금까지 몇 대에 걸쳤고 몇 명이었는가를 단 한 사람도 밝혀내지 못한 거. 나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께 가르쳐 주시면서 삼십 년이 왔다니까요. 앞으로는 더더욱 잘 가르쳐 주셔. 지금까지 근래 가면 갈수록 더 잘 가르쳐 주셔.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 근본이 틀린 것이도 틀린지 또는 맞는지도 모르는 그 선생을 선생이라고 따르고 종교를 종교라고 따르고 성인이라고 말하고, 그러면 여러분이 얼마나 고달프겠어. 쉽게 말하면 돈 먹는 하마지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옳고 그름이 이제 확실하게 나오면 이제 구분이 됐으니까 이거는 태초에 딱 맞는 옳, 옳은 것이고, 이거는 태초하고 상관없는 썩은 가지고, 가지도 아니야 그건 모래성이지. 그러니까 봐봐요. 세상 그 오래된 그 고전 저 유적들 봐봐요. 어느 하나 제대로 남은 것이 뭐 있어? 그것을 갖다가 문, 문화유적 또는 문, 문명이라고도 말하는데 문명가 아니야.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적 차원에서 처음에 창조해 놓으신 그것만 문명이야. 문화는 사람이 만든 것의 문화요. 그게 문화유적이야, 그건. 전부 그때 그 해놓은 것 좀 봐봐요.
그걸로 인해서 인간들이 얼마나 고생했겠어. 예를 들어서 만리장성이다. 내가 누구 말 들으니까 그 돌 하나에 사람 하나 죽었다 그 말하고 같은, 같은 말이다 그러더만. 그러니까 독하고 악하고 인정사정도 없는 것들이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사람 죽여가면서. 사람은 원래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니까요. 귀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탄이 잡아다가 노예시켜버린 거예요. 그런 경우 세상에서도 얼마든지 있어요. 아, 이스라엘 민족 저기 출애굽 당시에 노예 생활했어요. 고센이라는 땅에서. 그래서 거기서 출애굽을 할 때에 그 일꾼들이니까 노예로 버렸던 사람이니까 안 내보내려고 얼마나 그랬어요. 그 뭐 이집트에 있는 그 어? 새 피라미드라든지 저 페루에 있는 그 뭐 뭐 뭐 유적이라든지 동남아시아에 있는 어떤 유적들 그거 지어놓고 그것이 뭐예요 그게? 사람 그만큼 고생시키고 죽이는 거예요. 그 유적이라고 관광지 요즘 그것으로 돈을 벌기는 벌지만 돈 벌어서 뭐해 그거. 그 유적이라고 보러 다니고 그걸 볼 때에 얼마만큼 사람을 괴롭혔을까? 그런 안목으로 봐봐요. 그런 안목으로 보면 이제 정상적인 안목이지 그게. 그 사탄의 노예가 돼가지고 그런 일 하다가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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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예요. 그 사탄이 숭배하는 거예요 그게. 사탄 숭배. 용그림 딱 그래놓고 용은 뭔데? 뱀이 황제가 되기 위해서 용이 돼가지고 하늘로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그게 등사부족 입이 그래 그걸. 아, 하나님이 발을 없애고 다리를 없애고 발, 저, 배로 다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웅덩이에 다 숨어 있어. 그것이 이무기야, 이무기. 구렁이. 큰 구렁이. 숨어 있다가 기회를 타가지고 하늘로 올라가. 그걸 등사라니까. 오를 등자. 등사, 무족. 다리가 없어. 이 비 날라 올라갔다. 그 말이야. 아, 그런 말은 내가 지은 말이 아니잖아요.
끝없이 그런 말이 다 있는데 그런 말은 다 숨겨놓고 엉뚱하게 글씨를 해석하고 선생이란 것들이 그런 짓거리를 한 거예요. 성인? 그런 사람을 성이라고, 성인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리하고 전혀 다른 사람이 무슨 성인이에요, 그게? 성인은 진리에 맞는 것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성인이야. 그래서 하늘에서는 군자 그런 말을 처음에 썼어요. 에덴 동산에서. 그 머리를 끈으로, 생명의 끈으로 묶었다 그 말이에요. 머리에서 나오는 것이 생명만 나오게끔. 그래서 여기에다가 가운데니까 가운데를, 가운데를 근무했던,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었던 아담 같은 사람이 군자란 말이에요. 죄 짓기 전에 아담. 이 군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늘에서 딱 지정해서 딱 잡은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가르쳐. 하늘에서는 그냥 일을 시키는 거 아니에요. 다 가르쳐가지고 그 충분히 가르쳤다 그러면은 그때에서 이제 학문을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가, 세상에 가르쳐 나가서 가르쳐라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재부 언부 그랬어요. 재부 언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정부라고 할 때 부자예요. 재부는 있을 제자예요. 하늘의 이치는 말씀의 정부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정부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 정부를 세우신다. 하늘나라 그게 하늘나라에. 그리고 재고 언고 그랬어요. 재고 언고는 창고라고 해서 고자예요. 창고에, 하늘의 창고는 뭐가 있냐? 말씀만 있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 말씀만. 그 말씀 혼자 있기 때문에 독설 사십여만 원이라니까요. 그 창고에서 말씀을 꺼내면 그 말씀에서 만물이 나기 때문에 온만물 지신생이야 그런다고 그랬죠. 아, 이런 말이 가득한데 그런 말 다 놔두고 그리고 뭐 공자가 말한 것을 가르치고 누가 말한 것 가르치고 그래놓고 거기다 종교라고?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런단 말이야. 모르니까. 모르니까 모르는 것을 가르쳐. 그러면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데, 뿌리를 모르는데, 가짜인지 진짜인지도 모르고 배우고, 그리고 거기다가 학교라고 해가지고 그냥 학, 학비를 그냥 인생 다 바쳐가지고 벌어가지고 거기다 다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가 뭐냐 그러면은 돈 먹는 하마라니까? 아이 참. 학교만 들어간 것만 돈이에요, 그게? 학원비는 어떠고? 왔다 갔다 하는 교통비는 어떠고? 인생 바치고서 어떠고? 진리도 아닌 것이 갖다가 인생을 저기다 다 바쳐버렸네. 진리에다가 인생을 바쳐야지. 지금까지 가짜가 없었다고 한번 생각해봐. 뱀이 나타나가지고 가짜를 만들어내지 않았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지금은 진리 속에서만 사니까 간단하지 뭐. 뭐 이렇게 고생할 필요가 없어. 공부하느라고. 그리고 안 죽어. 고생 안 하고 안 죽고 안 늙고. 그러니까 천국에는 전부 죽은 나이에 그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어린애가 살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어린애가 그대로. 그렇게 좋은 것이요, 그게는. 그러니까 선진국이 좋은 것이 아니고 천진국이 돼야 돼. 그래서 아까 말죠. 지금 뭘 말해? 태극기, 한국, 한국 태극기 말했고, 그 다음에는 아리랑 말했고, 그 다음에 애국가 말했고, 한국 하나하나 내가 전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다 얘기하면 뭐, 뭐 한국 얘기하다 말게? 근데 한국이 제일 가까워. 에덴 동산에 가는 길이야, 그게. 그래서 이번에 하나님이 천진국으로 가는 길을 첫 번째로 한국을 삼으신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이거는 두말할 것도 없어. 그냥 태초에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그대로를 배우고 가르치면 선진국보다 몇 배나 나온 천진국이 되는 거라니까.
그거는 돈만 가지고 얘기하는 데가 아니에요. 한국이 그 돈으로만 따지면은 지금 일류 국가는 아니잖아요. 경제적으로만 생각하면은. 그런데 질적으로 생각하면 제일 가까운, 에덴 동산에 가까운 나라예요. 왜? 기록으로도 한국이 최고고, 뭐, 뭐 한국, 그, 요즘 그, 저, 막 그냥, 뭐, 뭐, 한국이 막 젊은 사람은 그 뭐, 뭐, 어, 그룹들 지어가지고 막 하지요. 그걸 꽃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꽃. 꽃이 나오면 열매가 나오게 돼 있어. 꽃이 피면은 열매가 맺게 돼 있다니까요. 그 결실을 지금 한국이 결실이 이제 열매가 맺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열매가 지금까지 있었냐? 아, 없어. 사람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거든. 왜? 에덴 동산에 쫓겨났기 때문에 열매 맺을 수가 없어. 그런데 이제 열매가 나타난 거예요. 이 일치가 온 세상에 다 이제 퍼지게 된단 말이야. 그 씨앗, 열매는 씨앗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오래 살 뿐만 아니라 편하게 살고 좋게 살고 만족하게 살고 고생 속에서 살지 아니하고 얽히고 설키고 그냥 가시덤불 속에서 사는 게 아니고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철학자가 백이면 백 명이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 그 철자가 뭔데? 철자 얘기 내가 다시 이제 이 다음, 어? 백십이 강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 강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